안녕하십니까? 방배느티나무 쉼터 회원 여러분, 내과 전문의 박종훈입니다. 오늘은 건강한 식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 말씀드릴 부분은 음식과 건강과의 관계입니다. 우리가 건강하려면 균형 잡힌 식사를 해야 되겠죠. 보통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비타민, 미네랄 이런 영양 성분들을 적절히 섭취해서 신체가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공급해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식사는 또 정기적으로 해야 되겠죠. 하루에 3끼를 먹는 것을 원칙적으로 합니다. 그런데 이제 간헐적 단식이나 하루 일식 같은 식습관은 비만 관리에는 도움이 좀 되겠지만 정상 체중인 분들한테는 건강에 이롭다는 증거가 참 부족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영양제와 보충제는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에게는 별로 필요치 않은데요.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게 더 중요하고 특정 질환이 있거나 영양 결핍이 있는 경우에는 보충제를 고려해야 됩니다. 그거 외에도 우리가 건강을 잘 지키려면 건강한 생활 습관, 금연하는 거, 또 술 마시지 않는 거, 신선한 야채, 과일 섭취하는 거, 짠 음식, 또 직화구이로 많이 태운 고기를 피하는 것 같은 것들은 위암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우리가 건강한 식사를 위한 변화를 위해서는 과일, 채소, 견과류, 콩류 같은 것들을 많이 늘리고 적색 육류, 또 단당류 같은 여러 가지 당류 같은 식섭취는 좀 줄여야 합니다. 그리고 5가지 이상의 색깔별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게 좋겠고 포화지방이 많은 동물성 지방은 좀 줄이는 게 좋겠습니다. 또 소금이 많이 들어있는 젓갈류라든가 염장식품은 피하고 오메가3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 섭취는 권장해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복잡한 가공 과정을 거친 육 가공품이나 아이스크림 같은 초가공식품은 먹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한국 음식에서는 어떨까 하는 걸 한번 따져보면 말이죠. 우리가 먹는 식습관을 고려해서 지속적으로 규칙적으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을 5대, 2대 3으로 먹는 게 적당합니다. 그 다음에 40대 이후에 또 기초대사량이 좀 떨어지는 분들은 일일 권장 칼로리가 여성은 한 1400칼로리 정도, 또 40대 남성 경우에 1800칼로리 정도로 먹는 게 좋겠고요. 요거를 세 끼로 나눠서 먹으면 한 끼 한 400칼로리 정도 먹는 게 적당합니다. 조금 모자란 부분은 이제 간식으로 이제 충당을 하기로 하고, 이 음식물 칼로리는 복잡한 게 보이지만 가공식품으로 된 건 그 겉표면에 다 표시가 돼 있고, 식당 음식 같은 경우는 그 핸드폰에 앱을 다이어트카메라 AI라든가 밀리그램이라는 앱을 이용해서 핸드폰으로 사진을 딱 찍으면 칼로리가 탁 나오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. 그걸 참조하시면 좋겠고요.
이상과 같은 것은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기본적인 원칙입니다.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 상태가 좀 안 좋다든지 어떤 영양이 좀 부족하다든지 그런 개인적인 차이에 의해서 어떤 부분을 좀 더 강조해야 될 경우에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우리 한국 음식에서 좀 구체적으로 어떤 점을 좀 개선하는 게 좋을까 하는 걸 따져보면, 동물성 포화지방을 과다하게 먹는 거, 또 튀기거나 가공하면서 생성되는 트랜스 지방은 피해야 됩니다. 그리고 등푸른 생선류, 올리브 기름, 우리 한국의 전통적인 들기름 같은 거는 오메가3로서 불포화 지방이 많아서 권장되는 음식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주로 먹는 밥을 비롯한 탄수화물은 단순당, 그러니까 흰 밀가루나 흰 쌀 이런 건 좀 피하고, 섬유질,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는 전곡이라죠. whole grain이라고 그래서 보리, 메밀, 옥수수, 수수, 기장, 귀리, 통밀, 현미 이런 계통을 좀 많이 섭취하는 걸 권장드립니다. 그 다음에 항산화 물질, 비타민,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는 색깔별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먹었던 젓갈류, 그러니까 소금에 오래 보관한 거라든가 또 흔히들 찌개 국물에 이제 밥을 말아먹는, 비벼먹는 이런 등의 짜게 먹는 습관을 우리가 피해야 될 거로 봅니다. 이상과 같이 건강한 식사와 우리 한국 음식에서의 약간의 개선점 같은 것을 말씀드렸습니다. 이런 것들을 잘 참고하셔서 건강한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